진짜 진짜 이거는 혁명입니다.
<laughs> 저희 에이에스 볼 때 <laughs>
혁명. 자, 이 보드는 화이트 모델 할 때 상당히 많이 쓴 보드지 않습니까?
심, 심심하면 A 게이밍이었습니다.
전, 전 모델이. 네, 역시나 하이엔드급에 어울리는 외관입니다.
예.
백풀 인상적이죠.
오늘은 저희가 또 이제 어, 십사 세대를 겨냥한 예, 제트 칠구공 보드 네 개를 들고 왔죠.
네, 맞습니다.
예.
일단은 피씨디렉트, 그 다음에 코잇, 그 다음에 ASRock, 이렇게 총 세 군데서 협찬을 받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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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도 있게 보드에 대해서 얘기할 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어로스 엘리트입니다.
와, 진짜 새하얗다.
지금 보시면은 기판이 하얘가지고, 근데 이거는 좀 하얗게 못 만드나?
아. <laughs> 그러니까 예.
어, 전부를 좀 하얗게, 사실 근데 여기 상관없지.
<laughs> 예.
잘 안 보이거든.
어째 램이 뭐, 예.
어, 그 다음에 지금 요 안에 보시면은 전원부가 어, 전하고 똑같습니다.
음.
어로스 엘리트는 낮은 가격대에 삼십구만 구천 원에 믿기지 않는 전원부를 넣어주죠. 보시면은 뒤에도 이런 식으로 무늬가 괜찮습니다. All white 모델이고, 역시나 장점이 이 지금 그래픽카드 이거 어, 쉽게 뺄 수 있죠.
카드 걸세붐, 예. 진짜 좋은.
진짜 진짜 이거는 혁명입니다.
<laughs> 저희 에이에스 볼 때 <laughs> 얼마나 힘든데 맞죠?
혁명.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나사를 풀어야 되고요.
예. 음.
이게 엠 닷 슬롯은 총 네 개입니다.
네.
위에 하나 있고 여기에 이제 세 개가 위치하게 됩니다.
음.
사실 전작하고 바뀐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색상 말고는 <laughs> 바뀐 게 없습니다.
그게 제일 큰 메리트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 그러니까 대신에 금액을 낮춰줬잖아.
음, 음.
만 원이나. 원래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가 사십만 구천 원이었어요.
네네.
근데 이 아이스는 삼십구만 구천 원이 됐습니다.
만 원 딱 할인되네요.
아, 아, 이거 진짜 좋은 거지.
예.
아이오 패널 쪽을 보시면은 유에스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열 개가 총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하나, 디피 포트 하나, 그 다음에 이 점 오 기가 랜, 그 다음에 오디오까지 이렇게 있고요. 와이파이 안테나. 유에스비 꽂을 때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어로스 마스터가 유에스비 꽂는데 열네 개 있더라.
그렇게 <laughs> 필요합니까?
<laughs> 어, 예. 열네 개나 뭐하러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뒤에다가 완전히 막, 뭐 괜찮겠죠.
뒤, 뒤에다가 <laughs> 한 많아서 안 좋을 거, 예, 안 좋을 건 없으니까, 예.
어, 많다고 뭐 나쁠 건 없죠. 예, 좋습니다. 피씨디에서 지원받았어요.
네.
그대로 돌려드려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씨디. 급에 맞게 clear 씨모스랑 그 다음에 바이오스 초기화 버튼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디피 포트 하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하나, 보시다시피 유에스비가 많습니다.
예.
열두 개, 어, 상당히 어, 많고, 그 다음에 이 점 오 기가 랜, 그 다음에 와이파이, 그 다음에 오디오 단자까지 이렇게 총 위치해 있습니다.
C타입까지 하면, 예.
자, 이 보드는 화이트 모델 할 때 상당히 많이 쓴 보드지 않습니까?
심, 심심하면 A게이밍이었습니다.
전, 전 모델이. 네.
예, 진짜로. 음.
왜냐면은 이거 말고는 특별히 그러니까 제가 또 아수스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없습니다. 음.
저희 직원들도 다 아수스를 좋아해서 웬만하면 이걸 많이 넣고 또 예뻐요.
네.
보드가 여기 불도 나오고 그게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 엠 닷 투 어 다섯 개 있고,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얘는 지금 여기에 오 점 영 엠 닷 투가 안 되더라는, 어, 다 사 점 영입니다.
예, 엠 닷 투. 아.
그 부분이 좀 아쉬웠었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는 그래도 식스에서 세븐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거.
네.
그리고 사실 전원부 같은 경우에도 뭐 부족함이 없죠. 칠십 암페어에 씨피유에 십육 phase니까 여러분들 십육 플러스 일 플러스 이 phase 해놓은 거는 십육은 이제 씨피유에 할당되는 전원부고요.
몇 개입니까? 음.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라 해놓은 거는 씨피유 내장 그래픽에 할당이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이라고 해놓은 거는 이 램에 할당이 되죠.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잇에서 또 지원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아이오 패널 쪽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비슷합니다. 구성이 일단은 clear CMOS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스 초기화 있고요.
도상다. <laughs> 네.
롤백, 그 다음에 디피 포트 하나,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유에스비가 열네 개 있네요.
네. 총 열네 개입니다.
어, 총 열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이 점 오 기가 랜, 그 다음에 와이파이 안테나, 그 다음에 오디오 단자까지 이렇게 있고요. 금액대가 아까 전에 육십만 원대입니다. 육십삼만 원대로 알고 있고, 역시나 하이엔드급에 어울리는 외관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시겠지만 이걸로 이제 그래픽카드 빼죠. Q release.
큐 릴리.
이거 눌리면 그래픽카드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지금 피씨아이 오 점 영 엠 닷 투가 됩니다.
전혀.
예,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싹 다 이제 사 점 영입니다. 아, 이것도 있네. 이거 여기 전원 버튼 있는 거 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너무 좋죠.
근데 이거 좀 아쉬운 게 이 금액대에 그게 없다. 에러 코드 나오는 그게 없고. 자, 어, 이거는 좀 유에스비가 간소하다. 아이오 패널 쪽을 보시면은, 네, clear CMOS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디피 하나, 유에스비 포트는 총 열 개, 그리고 이 점 오 기가 인터넷, 그리고 와이파이 안테나, 그 다음에 오디오 단자까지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뒷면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백풀 인상적이죠. 고급 보드에만 붙여준다는 backplate 있습니다. 이게 전원부가 작살이 납니다. 이십 플러스 일 플러스 일 phase, 그 다음에 구십 암페어짜리. 이게 어느 급이냐면은 막시무스 히어로급이다. 전원부만 보면은 역시나 팔 layer 피씨비 기판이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얘는 또 그것도 있죠. 저게 있고 없고 차이가 큰 게 우리가 에러 떴을 때 저걸로 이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저거 있으면 참 편하죠. 우리가 보수하기도. 그 다음에 엠 닷 투 슬롯이 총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보시면은 여기 당연히 오 점 영 지원하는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지금 네 개가 있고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여섯 개. 그리고 와이파이 칠 지원하고요. 이거 나오면은 저는 되게 인기 있을 것 같습니다. 호불호 없는 디자인이고 상당히 멋지다. 우리가 견적을 또 짜왔어요.
네네.
네, 그 견적을 한번 볼 건데 다 준비는 하지 못했고 지금 이거 F하고 그 다음에 이거 어로스 엘리트 아이스, 어, 이 두 가지로 블랙하고 화이트로 견적 하나씩 준비해 봤거든요.
아이스. 예, 이름이 기억나네. 화이트. 네네네.
자, 이제 F 게이밍으로 견적을 하나 내봤는데 일단은 이 보드가 <clears throat> 육십만 원대다 보니까 이거를 안 넣을 수가 없었다.
네.
못 참고 넣었는데 결국에.
<laughs> 좀 씨피유랑 메인보드 좀 비대칭되면 기분 이상하죠, 좀.
그러니까요.
예.
원래라면은 F 게이밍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좀 여유가 있죠.
음.
왜냐면은 더 낮은 보드를 써도 상관은 없잖아요, 솔직히.
네.
근데 F 게이밍 정도 골랐다 그러면은 이제 하이엔드로 <laughs> 딱 바뀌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네.
만 사천구백 케이가 정확하게 맞다고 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램은 지스킬 육천사백에 삼십이짜리 골랐습니다.
사백에.
이게 그나마 인텔 시스템에서 무난하게 어, 어떤 제트 칠구공 보드나 소화가 되는 clock이거든요.
네.
그렇다고 낮지도 않은 clock이고 상당히 좋습니다.
맞죠.
에스에스디는 지금 하이닉스 피 사십일 어디 갔나요?
없어졌습니다.
지금 시장에 재고가 이제 쇼트가 났습니다.
네. 네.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대체제죠. 구팔공 프로를 넣었는데 피 사십일보다는 조금 조금 안 나와요, 속도가. 근데 여러분들 체감할 수 있는 수준 절대 아닙니다. 구팔공 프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랜쿨 이일육인데 랜쿨 쓰리는 금액이 부담스럽고 이거 지금 십일만 칠천 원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듀엘엑스랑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 금액이.
맞죠. 이만, 이만 원?
어.
예, 일, 이만 원 차이 나죠.
근데 이 팬이 아시겠지만 큰 게 들어가가지고 풍량이 상당합니다.
음.
파워 가성비가 들어갔죠.
네.
그렇다고 해서 또 완전 가성비는 아닙니다.
안 좋, 예. <laughs> 알죠.
예, 맥스엘리트 천 와트고 플래티넘입니다.
네.
네, 에이티엑스 삼 점 영 당연히 되고요. 이 파워 어떻게 보십니까?
최고입니다, 저는. 저 이것만 넣습니다, 항상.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최고입니다.
너무 싸요, 그냥 일단. <laughs> 예.
왜 최고냐면은 이거 케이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약간 슬리빙 같기도 하면서 플랫하고 조금 달라.
네.
케이블이 너무 좋고 파워는 플래티넘부터다. 이티에이 인증에도 플래티넘을 받았습니다.
플래티넘, 예.
그래픽카드를 안 넣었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이 링크를 저희가 뿌려 놓을 건데 그래픽카드만 뭐 고르십시오. 수냉쿨러 마지막으로.
이건 케이스 따라 가실 겁니까?
아, 예, 케이스 따라갔습니다. 솔직히 저렴한 친구들 많지만 트리니티 갤러헤드를 넣었습니다. 갤러헤드 좋죠? 일단은 서린이고 소프트웨어도 좋고, 그래서 리안리 갤러헤드를 골랐습니다. 갤러헤드 투죠.
하여튼 뭐 그래픽카드 제외하고 금액이 이제 이백오십만 원대 나옵니다. 구성 다 좋게 해서 저 가격입니다. 예.
그러니까 가성비 견적은 아닙니다.
네. 어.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견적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를 기본으로 넣었습니다. 왜 이걸 넣었냐면은 그래도 가장 변화가 큰 인텔의 씨피유 중에 하나 십사 세대, 그리고 제일 많이 팔리고 있죠.
음. 맞죠.
실제로 이것만 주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램은 네, 역시나 육천사백에 씨엘 삼십이.
아까 그대로, 예.
역시나 말씀드린 대로 clock이 높으면서도 신뢰성 있게 잘 들어가는 clock이다 보니까 저희가 그냥 넣습니다. 그 다음에 구팔공 프로 넣었습니다.
음.
지금 피 사십일이 쇼트예요.
네.
케이스도 예, 이일육 화이트를 넣었는데 얘는 또 알지비가 나옵니다.
일육 화이트. 음.
제가 일부러 블랙에는 알지비를 안 넣었어요. 굉장히 좋은 케이스입니다. 그 다음에 파워도 역시,
이번엔 화이트로 들어갔죠.
근데 화이트가 조금씩 더 비싼 거 좀 열받지 않나요?
<laughs>
굉장히 킹받는 포인트다 그게.
근데 저는 이해합니다. 뭐 맞죠.
왜냐 공정이 한 번 더 들어가요. 도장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예, 도배도, 예, 맞죠. 칠해야 되기 때문에
어, 천와트 플래티넘 진짜 좋은 파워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파워죠.
그 다음에 역시나 갤러헤드 트리니티 삼육공 어떻습니까?
제가 갈라드 원은 솔직히 말씀드릴 게 많은데, 예, 원은 진짜 너무 말씀드릴 게 너무 많아요.
아, 맞죠 맞죠.
근데 <laughs> 투는 아, 좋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원은 솔직히 죽이고 싶었죠.
아, 예, 진짜 제가, 예. <laughs> 아, 이런 거 말이 됩니까?
아, 아.
어.
아니, 아니, 안 될 거 뭐 있어. 저,
원은 이제 뭐 이제 끝물이니까 뭐 팔겠습니까? 이제 뭐, 예, 뭐 그런, 네네네.
어, 원 안 팔잖아.
어, 그러면 뭐, 어, 네.
투 괜찮습니다, 여러분. 네, 한, 한 번도 펌프 불량 없었어요.
<laughs> 네네.
<laughs> 뭐 이렇게 해서 얘도 그래픽카드 빼고 이백육만 원대.
어. 네, 나, 네.
얘도, 얘도 뭐 칠십 티아이부터 구십까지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구성을 하시면 되고, 구십 티아이가 들어간다면은 대략 뭐 한 사백오십만 원대 금액 나오겠네요.
네. 구성, 네. 두 견적 다 저희가 가성비로 넣은 게 아니라서 아마, 예, 금액대가 좀 나올 겁니다.
아,
아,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몬바.